운영비를 국민들이 납부한 보험료로 충당한다는 것은 문제가 있다고 보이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경기 광명을 더불어민주당 김남희 의원입니다. 이번 연금개혁으로 국민연금 국가지급 의무화가 명시되어 못 받게 되는 일은 없겠지만 미래 세대가 더 큰 부담을 지는 것은 아니냐는 우려는 이해해야 합니다. 그런데 해법이 없는 것은 아닙니다. 국고 투입을 통하여 기금 고갈을 막고 청년 세대의 불안을 해소할 수 있는 방안도 있습니다.
국고 투입 시 재정 그래프입니다.
국민연금에 대하여 국고가 얼마나 투입되는지 아십니까?
보건복지부 자료.
정확한 수치를 말씀해 주십시오.
OECD 다른 국가들은 크레딧이나 보충연금 등 다양한 방식으로 재정을 투입하는데요. 우리나라는 고작 0.06% 거의 투입하고 있지 않습니다.
연금에 대한 국가의 책임 이행이라는 제목으로 자료입니다.
총리님, OECD가 2022년 보고서에서 국민연금에 대한 국가재정 역할이 미흡해 조세가 투입될 필요가 있다고 권고했는데 알고 계시나요?
OECD가 국민연금에 대한 조세 투입을
네, 알고 있습니다.
국민연금 공단 운영비를 일반 재정에서 지원하는 돈이 연 2%에 불과합니다. 나머지는 전부 국민들이 납부한 보험료로 충당하고 있습니다.